이찬원은 음악방송에 많은 초청을 받고 있습니다. 노래가 좋아 제작진은 10월 23일에 녹화된 이찬원의 특별 공연 무대를 공개했습니다. 장윤정 선배의 폭로에 따르면 이찬원을 비롯한 게스트들끼리 만난 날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오는 23일 이찬원과 함께 녹화할 게스트들은 이찬원의 앨범 I'm Hero의 신곡들을 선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찬원은 회의 도중 웃음을 터뜨리게 됐습니다. 이찬원은 모든 아티스트들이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좋아해줘서 고마웠습니다. 그러나 노래가 좋아해서는 퍼포먼스 곡들이 같을 수 없으며 그 방송일의 주제에 달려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 곡들로 매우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아티스트들에게 어려운 점은 이 곡의 신곡을 리메이크하면서 곡이 주는 가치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윤정 선배는 이찬원의 노래를 커버하는 아티스트가 많아도 그녀의 마음속엔 이찬원의 원곡이 최고라고 주장했습니다. 탱탱한 회의 끝에 제작진은 이찬원의 노래를 한 명의 아티스트만 선택할 수 있다고 결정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오는 23일 또 다른 스페셜 곡을 선보인다. 장윤정 선배는 이찬원이 처음 출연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찬원이 출연할 때마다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엔딩을 장식할 연주자로 알려져 있어 신나는 곡으로 선정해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박현빈 선배님의 곤드레 만드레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제작진은 이찬원의 무대가 가장 화려한 엔딩을 장식하는 인상 깊은 안무를 포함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가수 이찬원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가 이찬원 100일이라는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져 오는 11월 10일 TV 조선을 통해 시청자를 만난다고 18일 저녁 밝혔습니다. 올해 5월 데뷔 후 첫 번째 정규 앨범 I'm Hero를 낸 이찬원은 전국 투어를 진행해왔습니다. 다큐멘터리 이찬원 100일 은호는 11월 10일 밤 10시 TV조선에서 방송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찬원과 관련된 제보가 오겠습니다.